읽을 말씀은 이사야를 소명했던 말씀, 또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정복의 사명을 선포했던 말씀이 되겠습니다. 외울 말씀은 바로 이사야가 하나님의 소명을 듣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응답한 유명한 구절입니다. 서론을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크게 우리 사람에게 두 가지 역사를 이렇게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케 한다. 즉 바른 신앙인을 만듭니다. 또한 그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는, 즉 사명을 수행하게 하는 바른 믿음과 바른 행위, 신행일치의 삶을 이렇게 일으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는 사명을 수행하게 되는 것도 필연적인 과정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오늘 공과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첫째로 죄사함의 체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가 하나님의 사명을 절로 받들게 됩니다. 이사야 6장 1절부터 8절 말씀 보면 바로 이사야가 소명받았던 그런 내용인데, 이사야는 먼저 하나님의 보좌 그 영광을 보게 되죠. 모든 것이 거룩한, 전혀 죄와 상관없는 이런 순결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 순간 이사야는 자기 죄악을 발견하고 자기는 죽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부정한 사람이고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는 자다. 즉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는 순간 자신의 죄인됨을 절로 고백하지 않을 수 없게 됐고, 그러니까 그 죄로 말미암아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라고 떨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이사야에게 천사를 통하여서 제단에 핀 숯을 그 입술에 대시면서 네 죄가 사해졌다라고 이렇게 죄사함을 선언해 주십니다. 바로 그런 죄사함의 놀라운 은혜를 받은 이사야의 다음의 행동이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었죠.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구를 위해, 누가 우리를 위해 갈고 라고 사명 수행할 자를 찾으실 때 이사야가 즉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라고 하며 그 하나님의 그 소명에 응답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도 우리는 십자가 구속의 사랑에 감격하고, 그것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사명에 헌신케 되는 동력이 되는 것이고, 다시 말해서 구원의 감격, 이것이 바로 우리 사명 수행으로 직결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두 번째로 사명 수행을 잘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사명 수행에서 볼 수가 있는 것인데, 잘 아시다시피 여호수아에게 주어진 일생일대의 최대 사명은 바로 가나안 정복이었습니다. 그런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는 강하고 담대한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게 사명 수행을 형통하게 할 수 있는 원리는 단 한 가지, 바로 7절 대답 말씀이 여호수아 1장 7절의 말씀대로 율법을 다 하셨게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은 것, 간단히 말씀 순종, 이것이 사명 수행에 있어서 절대 변함없는 원칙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셋째로 그처럼 말씀을 붙드는 자들은 결국 강하고 담대하고 형통하게 되는 그런 축복의 결과 그 사명의 축복이 따라오게 되는 것이지요. 말씀을 읽고 암송하고 입에서 떠나지 않고 묵상하고 그를 지켜 행하는 자, 이것이 바로 말씀을 붙드는 방법인데, 그렇게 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어지는 여호수아 1장 8절 9절 말씀을 통하여서 형통이 되고 그 일이 평탄이 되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계속 유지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말씀을 붙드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하시는 여호와의 동행이 절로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은 우리에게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는 십자가의 현장이고 또한 사명과 결단, 사명을 향하는 결단과 서원의 출발점이 됩니다. 성공적인 사명 완성을 위해서는 바로 말씀을 통해서 영적 에너지 공급을 계속 받아야 된다. 그러니 우리는 사명과 말씀, 사명을 위해서는 항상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문답과 적용에 가서 1번에 하나님께로부터 죄사함 받는 이사의 다음 행동이 무엇이었습니까? 나를 보내소서라고 사명을 받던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사명 수행을 형통하시는 원리는 무엇입니까? 말씀 순종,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는 것이었고, 셋째로 그렇게 여호수아가 말씀을 굳게 붙잡을 때 어떤 약속이 주어졌습니까? 그의 마음이 담대해지고 그의 길이 형통하게 되는 이런 축복이 약속이 되었습니다.